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방송 총선 특별 생방송 총선 격전지를 가다 오늘은 끝 시간으로 안산 상록갑 선거구 가보겠습니다. 먼저 새누리당 박선희 후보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박선희 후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선거운동 하시느냐고 많이 고단하시죠? 목소리가 좀 가라앉으신 것 같기도 한데.
네, 목소리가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요.
예, 방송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laughs> 예. 이제 내일이 투표일입니다. 이제 오늘만 선거운동 하시면 모두 마치게 됩니다.
네.
오늘 자정까지인데 어떻습니까? 이제 진인사 대천명의 심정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좀 어떻게 선거 기간 동안 좀 아쉬움은 없으셨습니까? 어떻습니까?
아쉬움은 많죠. 저는 어쨌든 첫 번째다 보니까 준비하는 면에서 부족한 점도 많이 있었고 실수도 있었고 다음번에 하면 더 잘할 것 같은데 이번에 이겨서 다음번에 잘하고 싶습니다.
네. 예. 어떻게 승리하실 자신은 갖고 계시죠?
<laughs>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고 저는 긍정의 힘을 또 믿습니다.
예. 예. 우리 박선희 후보께서는 경기도 내 출마 후보자 중 그 여성 최연소 후보십니다. 남녀를 통틀어서 30대 초반의 젊은 나이에 국회의원 선거에 이렇게 출마하시게 된 배경, 동기가 따로 있으십니까?
네. 저는 어쨌든 계속 정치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왔고
네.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게 된 거죠. 더 많은, 더 큰 봉사를 하기 위해서 출마를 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시의원도 하셨죠?
네.
예. 시의원 선거도 치르시고 이제 국회의원 선거인데 얼마나 크게 많이 다르시던가요?
그래서 시의원 같은 경우는 제가 비례대표로 되었기 때문에 이런 직접적으로 제 선거를 치러본 적은 없고요.
예. 네.
제가 겉에서 이제 뭐 대선이라든지 총선 그리고 지방선거는 많이 지원을 했었는데 제 선거는 처음이라서 글쎄 그렇게 크게 뭐 다른 점이라든지 그런 거는 좀 말씀드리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네, 이 목소리가 상당히 맑으십니다. 이 포부도 상당히 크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이렇게 도전이고 하신데 어떤 젊은 후보가 갖는 장점 또 강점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글쎄요, 사실 생물학적인 나이가 적다는 것 자체보다는 의식이 젊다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노인들보다 더 고루한 생각을 가진 20대도 있고 어르신들 중에도 생각이 깨어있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는 의식이 젊은 축에 속하는 것 같고요.
네. 네.
더 넓은 층과 소통도 할 수 있고 넓은 시야를 가지고 사고를 하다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본인은 이제 젊은 젊은 사람이다 이런 말씀이죠. 젊은 늙은 사람이 아니다 이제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우리 후보자께 좀 생뚱맞은 질문 하나 드려야 되겠습니다. 이 후보자 토론회 중간에 퇴장을 했다고 하는데 논란이 좀 되기도 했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하실 말씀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죠.
네. <laughs> 우선 이 부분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네.
이유가 어찌 됐든 간에 제 잘못이면 틀림없습니다.
예.
제가 요새 유세를 하는 동안에도 유권자분들께 기회가 나는 대로 사과를 드리고 있고 또 어제 저녁에도 조금 큰 사과를 드렸습니다.
네.
우선 그게 어떤 상황이었냐면 녹화 바로 직전에 토론 진행 방식하고 공통질문지 등의 자료가 있었다는 사실을 그때 알았어요.
예.
그래서 사태를 파악하고 조금 준비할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상대 후보의 협조로 녹화를 연기하고자 했으나 그냥 강행됐습니다.
예.
그래서 자리에 앉았는데 모두 발언까지 끝내고 앉았는데 굉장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당황을 해서 제가 편집 없이 이게 나가는 줄은 모르고 녹화 방송이었기 때문에 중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인을 보낸 건데 사인을 보내고 나서 자리를 이탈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나중에.
예.
그리고 그것 때문에 제가 뭐 국회의원 후보로서의 자질 논란이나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 질문 내용에 대한 답변은 제 머릿속에 없는 게 아니라 그 이전에 지역 언론에서 주최한 토론회에서 답변을 다 한 부분입니다. 그 영상도 이미 공개가 됐고요. 그래서 지역 현안이나 뭐 사회적 이슈에 대한 준비가 안 됐다는 거는 조금 확대 해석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이제 상대 후보가 전 정부에서 민정수석까지 지내셨던 고위공직 출신이십니다. 근데 우리 이제 박 후보 보시면 공약을 보면 젊은 후보답게 대학 등록금과 관련한 해법을 제시했었습니다.
네.
학생들을 위해서 회계사를 지원하겠다 이런 공약도 하셨는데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우선 이제 등록금 인상을 위해서는 등록금 심의위원회가 열리게 되는데 그 위원회에 교직원과 학생과 전문가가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이 전문가가 학교 측을 대변하는 회계사와 같은 그런 전문가잖아요.
네네.
근데 이 자료들이 나온다고 해도 재정 상황을 파악하는 데는 학생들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학생 측을 대변하는 전문가가 없다는 얘기죠. 그 위원회 안에는. 그래서 전문가를 고용할 능력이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국가에서 회계사를 지원하도록 하는 방안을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 한 가지 더 여쭙겠습니다. 안산은 이제 경기도의 대표적인 공업도시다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중소기업 육성을 위한 공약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중소기업 지원 방안 같은 것들을 따로 공약으로 만드셨습니까?
네.
어떤 내용인지.
일단은 소상공인이나 영세사업자를 중심으로 해서 4대 보험 부담을 줄여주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고요.
네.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 기초과학이나 원천 특허 분야에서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다고 봅니다. 그 이유 그것 때문에 강소기업이 만들어지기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학연계라든지 R&D 강화 등을 위한 지원을 조금 더 늘려서 강소기업을 키워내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예. 지역 공약과 관련해서 시화 쓰레기 매립지를 캠핑장으로 활용하겠다 이런 공약을 하셨습니다. 예, 가능한 얘기입니까?
네.
어떻습니까?
저 우선 94년도에 사용이 종료가 됐고요. 다른 지역 거의 30여 개 지역들에서 사용 종료된 매립장 같은 경우 체육시설이라든지 문화시설로 지금 변경이 돼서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저희 안산만 이루어지고 있지 않은데요.
네.
그건 반드시 고통을 받은 만큼 지역 주민들을 위해 다시 환원돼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경기도 쪽에서 결정을 내려주셔야 되는데 골프장이라든지 뭐 대규모로 레저타운 등의 큰 예산을 들여서 소수만 쓰는 보여주기식의 시설보다는 실질적으로 주민들이 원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나가야 한다는 생각에서 가족 중심의 그런 종합 캠핑장을 만들겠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예. 우리 이제 박선희 후보께서는 지역사회 봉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출마하셨다 이런 얘기했는데 어떻습니까? 이번에 국회의원에 꼭 당선이 되면은 안산 발전을 위해서 꼭 요것만은 꼭 내가 뭘 하나 이뤄내겠다. 짧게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결국 문화적인 부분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많은 것을 커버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문화적인 부분을 채우고 싶고 저의 목표는 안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에서 모든 계층의 사람들이 소득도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경제적인 것들 다 떠나서 장애인이든 아니든 모든 사람들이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안산 저희 지역구 같은 경우는 특히 크고 화려한 공연장 같은 것이 아니라 골목골목에 작은 전시장이나 공연장을 마련을 해서 누구나 자기 재능을 보여줄 수 있고 누구나 쉽게 뭐 옆집에서 볼 수도 있고 그런 것을 향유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문화가 녹아들어 있는 도시 만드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네. 이제 투표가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유권자들에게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30초 정도 시간 드릴 때 해보시겠습니까?
우선 정치에 대해서 불신이 굉장히 심한데요. 국민들이 변화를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변화는 정치인들이 이끌어내는 게 아니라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투표를 통해서 사람을 바꿔야 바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투표해 주시고 특히 안보 분야 많이 신경 쓰셔서 투표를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야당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저는 국가가 있을 때 안보가 보장이 돼야 국가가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 국민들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박선희 후보와 말씀 나눴습니다.